안녕하세요, 공구의 신입니다. 오늘은 디월트 충전 그라인더 DCG405P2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월트는 공구를 전문으로 만드는 미국 회사입니다. 스탠리 블랙앤데카 그룹의 자회사로서 원래 이름은 드월트인데 국내에 상호 등록을 디월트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디월트로 많이 유명해졌죠. 이 디월트라는 이름은 사람 이름입니다. 창업자의 이름이죠. 레이먼드 드월트 이름에서 따온 브랜드입니다. 스탠리 블랙앤데카도 전부 사람 이름이죠. 스탠리도 사람 이름, 블랙앤데카, 블랙과 데카도 다 사람 이름입니다. 현재 디월트는 그룹 내에서 고성능, 고품질의 제품만 생산하는 별도의 브랜드입니다. 일단 패키지를 보게 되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잠금 장치는 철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좀 튼튼해 보이죠. 그리고 손잡이가 이렇게 하나, 위에도 두 개가 달려 있죠. 어느 방향으로 들어도 편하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이 케이스 자체가 여러 단을 쌓아서 이동할 수 있도록 잠금 장치 위치해 있습니다. 검은색 케이스에 디월트라고 로고가 고급스러워 보이긴 합니다. 뒷면에는 이름 모를 스티커들이 붙어 있습니다. 3년 동안 AS가 된단 말이구나. 영어라서 그냥 읽기가 좀 싫으네요. 자, 그럼 개봉 박두. 다 안 제끼지고 여기서 멈추네요. 제일 먼저 보이는 건 설명서, 제품, 배터리 2개, 일반 충전기, 손잡이, 날 교환할 때 사용하는 렌치, 만조, 이렇게 전부 꺼내봤습니다. 케이스를 보게 되면 형틀이 분리가 됩니다. 일단 외관을 보게 되면 검은색과 노란색이 참 잘 조화가 된 것 같습니다. 작업할 때 우리가 장갑을 끼고 만져지는 부분은 전부 다 검은색으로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한눈에 봐도 그라인더 모양입니다. 스위치는 슬라이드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 이 전작 같은 경우에는 트리거 스위치죠. 우리 드릴처럼 누르고 있어야 작동을 하는 제품들이 있었는데 이게 장점인지 단점인지 모르겠어요. 끌 때 별도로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슬라이드 스위치는 장단점이 항상 존재하는 스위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고와 밑에 보시면 브러시리스라는 명칭이 벌써 하나, 둘, 세 개, 카본 브러쉬가 안 들어가는 신형 모터가 들어갔다라는 의미겠죠. 출력은 더 높아지고 무게는 가벼워지고 힘은 좀 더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강력해진 브러시리스 모터로 무부하일 때 9000rpm까지 올라갑니다. 요즘 나온 제품들 대부분 8000에서 9000, 많게는 10,000rpm까지 올라가는데요. 아주 높은 건 아니지만 평탄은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건 이 커버, 가이드 커버가 5인치 사이즈로 들어가 있죠. 고정되어 있지 않고 잡아당겨서 자유자재로 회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이물질이 사용자에 튀지 않게끔 조정하시면 되고요. 동봉되어 있던 이 손잡이도 양쪽에 나사선이 있습니다. 작업 환경에 맞게끔 마음대로 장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착을 해보고요. 확실히 장착을 하고 나서 손에 잡히는 그립감이 안정적입니다. 날을 장착할 때는 검은색 부위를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잘 안 눌러지죠? 이 렌치로 살살살살 돌리면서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버튼이 쑥 들어가는 부위가 있습니다. 이렇게 꾹 누른 상태에서 렌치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만조들을 빼주시면 됩니다. 이 만조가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15mm, 16mm. 다른 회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뒤집어서 쓰기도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턱이 있어서 정확하게 고정이 돼서 돌아가는 거를 좀 더 선호하긴 합니다. 이렇게 만조를 넣어주시고 어떤 날이든 장착을 한 후에 이 덮개 만조를 마무리로 돌려서 이 버튼을 세게 눌러주신 후에 시계 방향으로 끝까지 날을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돌려보기 위해서 배터리를 이음새에 맞춰서 장착이 잘 된 것 같고요. 일단 실제로 돌려본 느낌은 아직 날을 장착을 안 한 상태이긴 합니다만 진동이 아주 적었습니다. 약간 시끄러운 감은 있었는데 이 앞쪽으로 바람이 이렇게 양쪽으로 날리는 거를 볼 수가 있었고요. 이쪽 손잡이 아랫부분 보시게 되면 양쪽에 흡입구가 있습니다. 필터가 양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앞쪽으로 바람을 불어주게 되죠. 이렇게 해야 작업 시에 발생하는 열도 식혀주고 분진가루도 날려버리게 되겠죠. 이렇게 모터를 관통하기 때문에 흡입구에는 필터가 장착이 되어 있죠. 당연하게도 가끔씩 세척을 해줘야 됩니다. 드라이버로 분리해서 컴프레셔로 간단하게라도 불어주셔야 고장 없이 오래 쓰실 것 같네요. 진동도 크게 느껴지지 않고 무게도 배터리 포함해서 2.4kg 정도 나갑니다. 다른 그라인더에 비해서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딱히 또 가볍지도 않네요. 평균적인 무게라고 느껴집니다. 전체 길이도 한 350mm 정도, 아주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적당한 사이즈네요. 스위치를 껐을 때 좀 느끼셨을랑가는 모르겠는데 전원을 껐을 때 빨리 멈춰줍니다. 브레이크 기능이 있는 거고요. 작업 시에 뭐 돌 같은 거 자르다가 철제 재질을 만났을 때 RPM이 탁 튀면서 이렇게 위험하게 튀는 경우가 있죠. 이 킥백에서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꾸 만지다 보니까 그립감이 이 뒤쪽에 가 있을 때 무척 좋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 필터 부분을 막는데요. 혹시라도 막더라도 설마 이렇게 두 개를 다 막고 작업하시는 분은 없겠죠. 배터리는 20V 5.0Ah 입니다. 충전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완충을 해도 작업하는 재질에 따라서 짧게는 10분, 길게 써봐야 한 30분 정도밖에 사용을 하질 못합니다. 장시간 작업을 원하실 때는 여러 개 완충을 해서 작업을 하셔야 되죠. 뭐 충전 그라인더 자체가 전기가 없는 장소에서 간단하게 사용하는 용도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많으면 많을수록 길게 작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배터리를 보관하실 때는 전원을 먼저 연결해 주시고 완충하신 후에 보관을 하셔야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공구에 대해서 귀신같이 잘하는 공구의 신이었습니다.